롤스 로이스 모터홈은 최고의 럭셔리와 편안함, 스타일을 포기하지 않는 여행자를 위해 제작된 걸작입니다. 도로 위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강렬하고 우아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롤스 로이스 특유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외관은 부드러운 공기역학적 라인과 대담한 전면 디자인, 그리고 상징적인 Spirit of Ecstasy 장식으로 고급스러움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품격이 조화를 이루어 일반 모터홈과는 차원이 다른 느낌을 줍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마치 이동하는 5성급 호텔에 온 듯한 고급스러운 공간이 펼쳐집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 수작업으로 제작된 우드 패널, 은은한 조명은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거실 공간은 넓고 여유로워 휴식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침실은 장거리 여행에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방에는 최신식 고급 가전이 갖춰져 있어 어디서든 집처럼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편안하고 안정적인 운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아름다운 풍경 속 도로를 달리거나 주차해도 롤스 로이스 모터홈은 여행의 매 순간을 럭셔리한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BMW 모터홈은 이동하면서도 최고의 럭셔리와 편안함을 누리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미래형 여행 파트너입니다. 외관은 BMW 특유의 세련된 라인과 강렬한 존재감으로 도로 위에서 단숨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최신 LED 라이트와 매끈한 바디 디자인은 프리미엄 SUV와 하이엔드 모터홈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내부에 들어서는 순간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현대적인 감각이 한눈에 들어오며 마치 이동하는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 은은한 LED 무드 조명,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은 여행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여줍니다. 거실 공간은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고 침실은 포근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주방에는 필요한 기능이 모두 갖춰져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집처럼 편안하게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BMW 특유의 하이테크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어 안정적인 주행과 최고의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장거리 로드트립, 가족 여행, 캠핑, 어떤 상황에서도 BMW 모터홈은 최고의 편안함과 품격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새로운 여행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는 럭셔리 모빌리티입니다.
KIA 모터홈은 실용성과 편안함, 그리고 현대적인 감각을 모두 담아낸 여행자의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외관은 깔끔하고 부드러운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KIA 특유의 안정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 길 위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넓은 창문과 스마트 LED 라이트는 모터홈의 현대적인 분위기를 더욱 강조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펼쳐지며 여행 중에도 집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가족이나 친구들과 휴식을 취하기에 충분한 너리를 제공하며 침실은 포근한 매트리스와 조명 덕분에 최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주방에는 필요한 기능과 수납 공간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하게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최신 기술이 적용된 KIA 스타일의 디지털 계기판과 컨트롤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조작 가능하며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KIA 모터홈은 주말 여행, 장거리 로드트립, 그리고 캠핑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최고의 효율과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기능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모터홈은 이동하는 동안에도 여유와 즐거움을 제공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